이제부터 컵라면은 안심 도자기 용기에 드세요. 안녕하세요. 먹방꽁여사입니다. 오늘은 환경호르몬 걱정 없는 도자기 재질로 50여 종의 라면이 호환 가능한 안심 컵라면 도자기 용기 제품 리뷰를 가지고 왔습니다. 짜잔! 라면을 맛있게 안심! 컵라면 도자기 용기 제품이고요. 뾰로롱! 이렇게 사용 설명서, 큰 사발면 용기와 뚜껑이 세트고요. 옵션으로 무지 뚜껑 또는 컬러 뚜껑 선택이 가능해요. 꽁여사 같은 경우에는 요 컬러 뚜껑으로 초이스를 했습니다. 정말 깔끔한 패키지로 집들이나 가족, 친구, 연인 선물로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안심 컵라면 용기 제품은 100% 국내 제작이며 가족에게 언제나 좋은 것만 주고 싶은 마음으로 눈에 보이는 외관뿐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는 성분까지 철저히 따져가며 만들었다고 합니다. 정말 유니크한 디자인으로 멀리서 보면 진짜 그냥 컵라면 느낌이에요. 컵라면 같은 경우엔 정말 간편하고 맛있긴 하지만 컵라면 용기가 몸에 안 좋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시죠? 저 같은 경우에는 얇은 면발을 좋아해서 끓여 먹는 라면보다 컵라면을 더 선호하는 편인데요. 일주일에 3번 정도는 컵라면을 먹는 것 같은데 이제는 정말 안심하고 컵라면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특히나 아이들에게 컵라면을 줄 때는 좀 더 마음이 편치 않을 수 있는데요. 안심 컵라면 용기만 있으면 우리 아이에게도 안심하고 마음 편히 줄 수 있습니다. 직접 사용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안에 보면은 두 개의 물용량 표시선이 있는데 하단 물용량 표시선은 농심 육개장 사발면 전용이고요. 상단 물용량 표시선은 육개장 외 큰 컵 사발면 전용이에요. 여기 보이는 QR코드를 스캔하면 어떤 브랜드의 컵라면이 호환 가능한지 안내를 해줍니다. 꽁여사는 오늘 농심 육개장 사발면을 먹어볼 거예요. 이렇게 컵라면을 넣고 스프도 넣어주고요. 짠! 이제 물 붓고 뚜껑을 닫아주면 됩니다. 안심 컵라면 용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 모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물 붓고 전자레인지 사용도 가능해요. 전용선까지 물을 부어주고요.
네, 그리고 뚜껑을 닫아주면 끝! 짜잔! 컵라면이 맛있게 익었어요. 컵라면에 밥 말아 먹는 거는 국룰인데 지금 밥이 없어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또 컵라면을 하나 더 바로 먹겠습니다. 얘는 국물은 버리고 따로 설거지 안 하고 바로 넣어서 조리해 볼게요. 이렇게 큰 컵 라면도 잘 들어가요. 큰 컵 라면은 상단선까지 부어주시면 됩니다. 환경호르몬 걱정 없이 더 맛있고 더 안전하게 컵라면을 즐길 수 있는 안심 컵라면 도자기 용기 추천드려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칠게요. 감사합니다.